자, 이제 게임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 데카가 가장 중요한 재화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래소에서 핵심적으로 사용되는 재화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필요해서 어떻게 보면 은동전만큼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데카를 모으시기 전에 먼저 월드 맵에서 한 가지 확인할 곳이 있습니다. 여기 울라 대륙의 티르코네일을 보시게 되면 티르코네일로 들어가시게 됐을 때 여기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있죠. 논밭과 제작을 할 수 있는 곳, 이곳 사이에 있는 이쪽을 보시게 되면 물음표 마크가 있고 의문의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을 클릭해서 가시게 되면 약간의 대화를 나누고 데카 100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아직 안 하신 분들은 확인해서 데카 100개 얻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바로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데카의 주요 사용처를 보시게 되면 공용 보관함에서 이렇게 무게를 늘릴 수도 있고요. 이건 마을에 있는 보관함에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마을에 있는 보관함에 가시면 공용 보관함 무게를 늘릴 수도 있고, 캐시 샵에 가시면 이렇게 데카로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은동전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하루에 한 개 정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120개 정도만 있으면 은동전 10개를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쪼들리신 분들은 무과금 유저라도 사시는 게 그렇게 나쁘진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간 마족 곡물 같은 경우에는 한 개에 1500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굉장히 부담스러운 금액이고, 이게 데카가 많이 남으신 분들은 좀 괜찮을 수 있겠지만 일단은 은동전만 사시는 걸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우, 나는 무조건 마족 곡물 있어야 되고 사냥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신 분들은 사셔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생활 컨텐츠도 많이 하시고요. 플레이 타임이 그렇게 길지 않으신 분들은 굳이 구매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사야 될 것들도 많이 있고 일단은 초반에 데카가 많이 모자라기 때문에 원하시는 거 다 구입하시기 전까지는 보통의 경우에는 그냥 은동전 정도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카를 모으시게 된다면 가장 먼저 구매를 하면 좋은 게 여기 있는 미스틱 아르카나 토탈 패키지인데, 거래소 소모품란에 가장 밑으로 내려보시면 이렇게 과금 상품으로 파는 토탈 패키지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현재는 3,700원 정도, 이 정도 가격에 팔고 있는데, 일단 먼저 아셔야 될 게 우리가 던전을 돌 때 만나는 우연한 만남이 있죠. 랜덤 매칭되는 우연한 만남, 그리고 이 거래소, 그 다음에 친구 추가, 이 세 가지는 전부 다 월드 통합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덩컨 서버에 있던지 뭐 데이안 서버에 있던지 다 상관이 없어요. 이 세 가지는 전부 다 월드 통합이고 어떤 서버를 선택하시던지 길드 외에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데카를 모으셨으면 가장 먼저 이 미스틱 아르카나 토탈 패키지를 사셔야 돼요. 뭐 과금으로 구매를 하셨다면 크게 상관이 없긴 하겠지만 여기서는 타이틀도 얻을 수가 있고요. 뭐 패키지 포인트라든지 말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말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받은 그냥 당나귀 타고 있으실 텐데 이런 것들을 얻으시게 되면 기간제 없이 끝까지 쓸 수가 있어서 무과금 유저가 한 개 정도 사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가격도 비싸지가 않기 때문에 아르카나 토탈 패키지를 꼭 하나를 사시는 게 좋고, 이게 아르카나 패키지도 여기 있는 기간제가 끝나고 나면 또 다른 패키지가 들어오겠죠. 또 그러면 그때 다른 패키지를 데카로 구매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무과금 유저분들이라도 데카를 통해서 과금 상품들을 어느 정도 맞춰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현재 데카를 가장 쉽게 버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만 가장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방법이 던전을 돌고 나와서 나오는 이 미감정 아이템을 파는 겁니다. 미감정 아이템을 파시는 거고, 이것들은 이제 감정하시지 말고 시세에 맞게 먹는 대로 그냥 파시는 게 가장 좋고, 근데 이거는 랜덤성이라서 이게 언제 또 등장할지 모릅니다. 먹으면 좋긴 하겠지만 100% 무조건 나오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꾸준히 벌 수 있는 방법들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생산템을 파시는 게 가장 좋은데, 생산템 중에 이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합금 강괴라든지 상급 목재들을 파실 수가 있습니다. 뭐 상급 옷감도 파실 수가 있고, 이렇게 금속 가공 시설을 가시게 되면 합금 강괴 같은 경우에는 데카 거래소 1회 이용 가능이라고 써 있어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판매 가능은 골드로 팔 수 있다는 거고요. NPC한테 골드로 팔 수 있다는 거고, 여기 있는 데카 거래소 이용 가능, 이게 있어야 됩니다. 이게 있는 것들만 팔 수가 있고, 소모품에 있는 재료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상급 아이템들과 합금 강괴를 굉장히 괜찮은 가격에 팔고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뭐 필드에서 뜨는 결계 같은 것들을 돌아서 열쇠를 얻으신 다음에 파셔도 되고요. 대체적으로 생활 컨텐츠를 올려서 이 소모품으로 데카를 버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정적으로 원하시는 만큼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팔지 말아야 될 건 성수입니다. 성수. 성수는 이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건 조금 남더라도 팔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가격이 그렇게까지 많이 비싼 것도 아닌데 어차피 재료나 소모품 같은 것들로 데카를 다 채울 수도 있고, 성수는 과금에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좀 써야 돼서 성수는 계속 가지고 있는 걸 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반 재료 말고도 여기 있는 요리들 같은 것도 파실 수가 있긴 한데 이건 거의 안 팔린다고 보시면 돼요. 요리 같은 것들은 아직까지는 많이 찾진 않는 것 같아요. 뭐 나중에는 잘 팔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제작에 필요한 재료들부터 빠르게 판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투보다 더 재밌는 생활 컨텐츠를 통해서 데카 많이 버시기 바라며, 스펙업이나 이런 것들도 중요하긴 한데 이 게임 자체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즐기고 자기 만족을 얻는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게임들처럼 너무나 경쟁 시스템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생활 컨텐츠 재밌게 하셔서 소소한 즐거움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